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산수화를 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붓끝에 녹물을 묻힌 다음에 접시에서 먹 조절을 해야 되겠죠. 붓끝이 짙은 녹묵, 그 위로 올라오면서 점점 엷어질 수 있도록 먹을 조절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붓을 뾰족뾰족하게 가다듬어 가지고 이제 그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어, 또 주제가 될 만한 어, 그런 중요한 부위를 먼저 이미 한 곳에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어서 화면의 전체적인 구성을 봐가면서 다음 또 그려나갈 어, 바위 덩어리, 산 이런 것을 위치를 선정해서 그려 들어가야 되겠죠. 자, 왼쪽에 조금 바짝 붙여서 또 산 덩어리, 산 봉우리를 하나 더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항상 아, 산수화할 때는 나무도 마찬가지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려 내려오는 것이 아, 적절한 그 운필 방법이 되겠어요. 그래서 산을 그릴 때도 산의 정상 부위를 먼저 그린 다음에 그린 다음에 점차 아래로 먹색이 엷어지는 걸 보아서 아래로 그려 내려오는 겁니다. 바위의 생태를 잘 살펴가면서 생각해가면서 어, 운필을 하는 겁니다. 날카롭고 앙칼진 악산, 뭐 악산이 되겠죠. 주로 우리가 그리는 이 산수화는 돌산, 악산 중심이에요. 그리고 간간히 어, 나무, 숲을 표현하면서 악산의 그 깊이, 산악의 깊이를 갖다가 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뭐 소나무, 소나무 숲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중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설립을 갖다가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아니, 저렇게 멀리 난 소나무에 솔잎이 다섯 가닥으로 나 있는 게 그 눈에 보일 리가 없죠.
하지만 아, 상징적으로 솔잎은 역시 다섯 가닥으로 나 있을 때 솔잎다운 그런 생태 이런 것을 보이기 때문에, 자, 조금 멀, 먼데 보이는 소나무 숲이라 하더라도 다섯 가닥 솔방울을 갖다 표현해 가면서 소나무 숲을 그려주는 겁니다. 자, 왼쪽에 어, 산봉우리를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아래쪽에 솔숲을 표현하고 있는데, 이제 드디어 왼쪽 산과 오른쪽 산 지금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예. 소나무 숲으로 연결시켜주고 있어요. 역시 소나무 숲도 아래로 슬슬 내려오면서 좀 엷게, 먹색을 엷게 떨어뜨려서 어, 그려주는 겁니다. 어, 대체로 산 정상 꼭대기 부위를 먼저 강하게 농묵으로 처리하는 것은, 아, 그럴 때 산이, 산의 좀 정상이 어, 높이 솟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산 정상 부위는 좀 강하게, 강한 농묵으로 처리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로 내려오면서 안개라든가 구름 같은 것이 걸려 있을 그런, 아, 가능성이 농후하니까 엷게 풀어서, 먹색을 풀어서 표현해 주는 겁니다. 한 군데 한 군데 완성을 해 나가기보다는 한 군데 그려나가면서 봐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봐서 또 위치를 이동시켜서 어, 표현하고 그리고 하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군데만 완성해 가면서 집착하게 되면은 자칫 화면 전체의 어떤 흐름, 흐름을 갖다가 상실할 수가 있으니까, 잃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저기 골고루 분위기를 봐가면서 운필하는 거예요. 자, 앞쪽으로는 아주 솔숲을 풍부하게 지금 표현해 주고 있어요.
또 먹이 아무래도 좀, 어, 물기가 떨어지니까 먹을 접시에서 다시 새롭게 찍어서 또 그려나가기 시작합니다. 솔숲도 앞덩어리, 뒷덩어리, 그 다음 먼 데 있는 덩어리, 어떤 덩어리감을 의식해가면서 표현해야 되겠죠. 예, 앞덩어리는 뒷덩어리에 비해서 조금 가까이 다가와 보이게, 그런 점을 염두에 둬야 되겠어요. 자, 저 소나무 숲을 왼쪽으로 좀 더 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왼쪽으로 좀 더 끌고 갑시다. 숲을. 역시 소나무 숲을 그릴 때도 숲도 윗부분은 좀 짙게, 아래쪽은 좀 엷게, 아주 좀 미세한 그 차이지만은 표현해 주는 것이, 그 차이를 두는 것이, 어, 그림의 원근감을 또는 입체감을 표현하는데, 아, 뭐 필수 조건이 되겠습니다. 가장자리, 화면 가장자리 쪽으로 다가갈수록 점차 그림이 흐려져야 되겠죠. 먹색이 엷게 떨어져야 되겠습니다. 화면 가장자리로 갈, 갈수록 다가갈수록 먹색이 흐려지는 것이 좋습니다. 뭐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화면 가장자리를 가면서 점점 엷어질 텐데, 그러지 않고 짙게 그리게 되면은 마치 그, 어, 그림이 잘리 켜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줘요. 화면 밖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엷게 엷게 표현하면서 가장자리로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산수화를 계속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아직 뭐 먹작업이 절반도 완성이 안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져야 할 것 같은데 아무튼 어, 연습을 많이 하시도록 그렇게 바랍니다.